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아마존에 이미 셀링을 하시는 분들인가요? 아니면 아마존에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에 동영상도 많이 찾아보시고 유료 강의도 들으시는 예비 셀러 분들이신가요? 오늘 이 영상은 예비 셀러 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영상이 될 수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7개월 정도 유튜브와 아마존 사업을 하면서 구독자분들과 많은 소통을 했습니다. 많은 소통을 하면서 느낀 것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아마존 사업을 잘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아마존 사업을 하시면서 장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그 점이 그리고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예비셀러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19년에 아마존 창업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아마존 셀링을 이어가고 있는 아마존 셀러 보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위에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어떻게 아마존 사업을 시작했는지 나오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지금 촬영하는 시기가 한국은 연휴 시간인데요. 편안한 연휴를 보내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아마존 사업을 지금까지 7개월 정도 하면서 유튜브를 동시에 시작을 했고, 현재는 한 190명 정도 되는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이메일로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많이 한 경험이 있고, 그리고 단톡방 내에서도 제가 많은 소통을 했었습니다. 소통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사실 아마존을 다 잘할 수 있는 다 소질이 있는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A라는 분과 소통을 하다 보면 이분의 장점, 또 B라는 분과 소통을 하다 보면 이분의 장점들이 하나하나 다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장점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장점을 이 아마존 사업에 꼭 녹이셔야 여러분들께서도 다른 분들보다 그 점을 앞서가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분석가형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준비하시면서 분석을 굉장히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은 어떤 상품을 들여올 때 그 상품의 입고가는 당연히 확인해야겠지만, 내가 과연 1000불을 투자했을 때, 한 5000불을 투자했을 때 과연 얼마만큼이 돌아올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계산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마진율 중요하겠지만 그 마진율에 대해서도 굉장히 분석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매출액, 그 외에도 들어가는 사진 비용, 그리고 그 사진 비용을 내가 투자했을 때 어떻게 돌아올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분석을 많이 하시는 분석가형 예비셀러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이 분석가형 예비셀러 분들이랑 제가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분석력과 그 디테일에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분들의 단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 단점은 뭐냐 하면 시작을 잘 하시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아마존을 제가 어떤 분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아마존을 안지는 1년 정도 되셨는데 계속 분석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정한 그런 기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일단은 그 상품을 다시 뒤엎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품, 세 번째 상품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1년 정도 되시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이 바로 어떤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은 일단은 먼저 좀 너무 많이 데이터를 분석하시는 건 좋지만 일단은 먼저 간단하게라도 시작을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분들의 진정한 진가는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상품을 런칭하신 이후에 그 첫 번째 상품이 팔리는 것, 그 팔리면서 데이터가 쌓이죠. 그 팔리는 그 데이터, 그리고 손님들이 리뷰를 줍니다. 그래서 그 리뷰를 통한 자신의 상품에 대한 개선점, 어떤 분석 능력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셔서 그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 두 번째 상품, 세 번째 상품을 런칭하실 때 첫 번째 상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성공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는 분석형에 속하고 지금까지도 계속 분석을 하고 있고, 내가 아마존 사업을 안 지는 1년 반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런칭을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일단은 먼저 런칭을 하시고, 기준치보다 조금 모자라다 하더라도 일단 런칭을 먼저 하시고, 그 런칭을 하신 다음에 그 상품에 대한 피드백, 그리고 그 상품에 대한 판매하면서 광고비, 그 다음 판매 데이터, 이런 것들을 분석하시는 거 여러분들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두 번째 상품, 세 번째 상품에서 성공을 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먼저 빠르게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으로는 실행력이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마 분석가형에 속할지 빠른 거에 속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빠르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제품의 입고가, 그 다음에 판매가, 마진율 이 정도만 파악하시고 그 제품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일단 빨리 런칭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드리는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 새롭게 형성되는 시장, 그러니까 제품의 진화가 아직 덜 된 상태, 그런 마켓에는 빨리빨리 들어가셔서 런칭을 하시고 누구보다도 실행력이 좋으시기 때문에 그런 시장을 잘 찾으신다면 분석을 하시는 대표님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런칭을 하시고 성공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실패한다 하더라도 실패도 빠르게 하시고 또 거기서 경험을 얻고 두 번째 상품, 세 번째 상품도 또 빠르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나는 실행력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다. 그럴 경우에는 이미 좀 많이 정체되어 있는 시장보다는 새롭게 형성되는 시장에 누구보다도 빨리 진입하셔가지고 남들이 분석할 때 그 시간에 먼저 진입하셔가지고 일단 빠른 데이터를 확보하시고 빨리 시장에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막 시장이 형성되는 그런 시장에 빨리 들어가셔서 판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 유형, 그러니까 분석가형 그리고 빠른 실행력을 가지신 분들 이렇게 나눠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외에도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사진에 대한 좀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디자인에 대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장점을 잘 아시고 그것을 파악하신다면 이 PL 상품 런칭할 때에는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 스킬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조사랑 대화를 해야 될 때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중국어를 잘하신다면 제조사랑 바로 중국어로 대화할 수도 있을 것이고, 영어를 잘하신다고 하면 그 영어를 살리셔서 원활한 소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뭐 PPT를 잘 만들다거나 아니면 디자인을 잘 하시는 분들이면 제조사에 컨택 하실 때 영어로 힘들게 하시는 것도 있지만은 PPT를 만들거나 어떤 문서화 시켜가지고 보내버리면 그 누구보다도 전달을 좀 더 확실하게 하고 빠른 결과를 또 얻으실 수가 있고, 사진에 대한 것도 여러분이 만약에 취미로 사진을 많이 찍으셔서 어떤 날리지가 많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이 직접 사진 촬영을 하셔가지고 그 사진에 들어가는 비용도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어를 또 잘하시는 분들은 제품에, 또 미국에 사시거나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제품 나중에 리스팅 하실 때 제품 타이틀이라든지 뭐 bullet point라든지 상세 설명 이런 거를 남들보다 조금 더 잘 하실 수가 있고, 또 컴퓨터에 대해서 경험이 많으시고 컴퓨터 잘 하시는 분들은 뭐 헬리움 10이나 뭐 Viral Launch나 Jungle Scout 같은 툴 같은 것도 누구보다도 빨리 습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누구보다도 유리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사업은 오프라인 사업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오프라인 사업은 뭐 사업하려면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되고 그런 거지만 이 아마존 사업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정말 잘하는 그 스킬을 갈고 닦으셔서 남들보다 유리하게 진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이 모든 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모든 거를 다 뒤로 놓고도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거는 꾸준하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꾸준하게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꾸준하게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지금 7개월 동안 꾸준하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마존 셀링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힐리움 10도 제가 배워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경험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 제가 사실 올려드릴 건데요. 헬리움10에서 주최하는 라이브 인터뷰에 제가 초청이 돼서 제가 지난 어제 라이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띄워드리면 이게 다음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릴 건데요. 헬리움10에서 이렇게 유명한 유튜버들이나 셀러, 그리고 코치, 그 다음에 어떤 뭐 변호사라든지 트레이드마크 변호사라든지 이렇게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서 16시간 동안 라이브를 한 방송이 있는데, 제가 거기에 초청이 돼서 라이브를 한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음 영상과 다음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유튜브도 그 다음에 아마존 셀링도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자극, 동기부여 받으셔서 아마존 셀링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정말 도전하시고 하신다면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이 연휴 기간인데 편안한 연휴 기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아마존 셀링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좋은 동기부여와 자극이 되셨다고 한다면 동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멘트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요. 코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 헬리움10 라이브 컨텐츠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